내가 그 3분의 1을 불 가운데에 던져 은 같이 연단하며 금 같이 시험할 것이라. 그들이 내 이름을 부르리니 내가 들을 것이며 나는 말하기를 이는 내 백성이라 할 것이요 그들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스가랴 13장 9절 말씀 아멘.
This third I will bring into the fire. I will refine them like silver and test them like gold. They will call on my name and I will answer them. I will say, They are my people. And they will say, The Lord is our God. Zechariah 13:9.
바벨론 포로기와 같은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우상 숭배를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인도하셨습니다. 고난과 환난은 때로 우리를 절망하게 만들지만 이를 통해 우리의 믿음을 단련하시고 우리의 죄악을 토설하게 만드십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 고난과 역경이 있습니까? 이는 우리를 정금과 같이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연단의 과정임을 기억합시다.